오늘은 RIASEC 리아섹 예술형 A유형을 소개합니다. 이 유형은 창의성과 감수성이 뛰어나며 자유로운 표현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상상력이 풍부하고 독창적인 면이 강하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감정을 작품이나 활동으로 표현하는 것을 좋아합니다. 대표적 활동으로는 음악, 연극, 공연 및 관람, 미술, 응용미술, 글쓰기, 요리하기, 파티 플래너 활동 등이 있습니다. 예술형에 잘 맞는 직업에는 화가, 조각가, 음악가, 연기자, 공연예술가, 작가, 일러스트레이터, 디자이너, 유튜버, 그리고 셰프, 요리 연구가가 있습니다. 스스로의 색깔을 살릴 수 있는 창의적 분야에서 만족을 느끼는 유형, 바로 예술형 A유형입니다.